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아조아의 수아예요. 오늘은 제가 따란! 요즘 또 스모어 초콜릿이 유행인가 보더라고요. 씨유에 갔는데 저런 게 이런 게 널리고 널렸어요. 근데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사고요. 이거 뭔지 아시죠? <gasps> 전세계 일 위 유튜버가 만든 미스터비스트 초콜릿바. 와! 이게 씨유에 나왔어요. 세상 참 좋아졌네. 근데 단점 하나가 있어요. 팔천오백 원이에요, 하나에. 아. 자, 일단 먼저 뭐부터 먹어볼까요? 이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궁금해요. 근데 페루, 왜, 왜 페루 거지? 원산지 페루. 네. 먹어볼게요. 아, 이거 어떻게, 어? 동생이, 동생이 지금 키즈카페 갔다가 왔거든요. 그래서 소음이 들릴 수 있어요. 이걸 내가 먹어보다니. 근데 이건 오리지널은 다크 초콜릿이라서 밀크 초콜릿으로 샀어요. <gasps> 대박. 어, 실제로 소리가 들리는데요? <laughs> 먹어볼게요. 어, 이걸
확인해 주십시오.
티켓같이. 오! 먹어볼게요. 음. 음! 음? 그냥 밀크 초콜릿이네. <laughs> 근데 맛은 있어요. 되게 얇다. 아니야, 안 얇네. 음! 근데 뭐라 써져 있어요. 이것도 있고. 음! 이제 이거 먹어볼게요. S'more marshmallow chocolate big size 라고 돼 있어요. 근데 방금 발음 은근 꽤 좋지 않았어요? 두바이 초콜릿 다음으로 유행인가봐요. 어, 이건 찐두바이랑 비슷한데 약간 느낌이? 그 초콜릿이 왠지 흑역 그 뭐냐 그 트라우마인 그 그런 것 같은데 맛없는 지에스 초콜릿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 먼저 먹을게요. 이게 뭐야, 눈썹인가? 오! 음, 하나 눈썹.
뜯어볼게요. 오! 진짜 두꺼워. 응! 나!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음! 우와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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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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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우와! 대박이에요. 음. 근데 안, 안 깨진 게 좀 아쉽다. 그러니까 예쁘게 안 떨어진 게 아쉽네요. 음. 그래서 맛은 좋다. 근데 겉에가 다크 초콜릿인 게 약간 아쉽네. 난 밀크 좋아하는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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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럼 남은 초콜릿은 나중에 제가 먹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!